안녕하세요. ERP 정보관리사로 만나뵙게 된 최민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본 강의에 앞서서요, 오리엔테이션을 먼저 진행을 하고서 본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그래서 교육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인사회계, 생산, 물류 네 가지 모듈로 ERP 정보관리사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사 부분은 공통 부분인 경영신과 ERP 부분과 인적자원관리 이해, 그리고 모집이나 채용, 면접 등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 확보, 그리고 개발, 훈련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있는 개발 부분과 그리고 그 보상에 대한 부분, 복리후생이라든가 임금관리, 그리고 연말정산 소득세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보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인적자원관리 유지는 노사관계 관리 이런 부분이 내용이 실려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인사 부분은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공통 부분이고요. 그리고 인사 같은 경우는 이론 부분이 일 급과 이 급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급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거의 다 공부를 다 하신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도 무방하세요. 왜냐하면은 그 인적자원 개발 부분에서의 조직 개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조직 개발 변화 부분에 대한 것만 일 급에 들어가고요. 이 급에서 이 부분만 딱 하나 정도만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급 공부하시는 분들도 거의 일 급 범위를 다 공부한다, 전체를 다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회계 부분은 공통 부분 경영신과 ERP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재무회계, 세무회계, 관리회계. 관리회계에서는 원가, 예산회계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재무, 세무, 관리회계 이렇게 있고요. 재무회계는 일 급, 이 급 공통 범위에 해당되고 세무회계 관련된 것들은 일 급에만 해당이 됩니다. 세무회계에서는 법인세, 소득세, 그리고 부가가치세 이렇게 해서 세무회계에서는 내용들이 들어 여러 가지의 세무회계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세무적 내용을 배우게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일 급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범위가 조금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네, 생산입니다. 자, 공통 부분은 역시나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생산 계획, 통제, 그리고 공정관리, 자재 소요, 생산능력 계획 부분, 품질관리 부분에 대해서 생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일 급, 이 급 공통으로 배우게 되는 부분이 삼 장까지고요. 품질관리는 일 급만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생산은 그래도 좀 범위가 이렇게 큰, 크, 크다고 느끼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생산이라는 부분, 생산 파트라는 거에 조금 함축되어 있는 부분, 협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범위가 생각보다 이론이 넓지는 않습니다. 근데 수학적인 그런 계산 부분이 좀 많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이 들어가, 그렇게 좀 생각하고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생산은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른 것들 범위, 이론 범위는 상당히 짧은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물류인데요. 물류도 공통 범위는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류는 좀 범위가 좀 넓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요. 자, ERP정보관리사 네 가지 모듈, 인사회계, 생산, 물류 중에서 인사회계, 생산을 제외한 건 다 물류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회계적인 지식도 좀 알아야 되고, 그리고 좀 숫자 계산도 좀 빨라야 되고, 분석적인 부분도 좀 빨라야 되고, 요런, 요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류 범위가 좀 넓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가 있고, 어, 좀 어렵다 느낄 수도 있지만 또 다양하게 배울 수 있어서 좀 재미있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어렵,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지 마시고 일단 한번 해보세요. 저 따라서. 아셨죠? 네, 그리고 영업관리부터 구매관리 요 파트는 일 급, 이 급 공통 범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무역관리는 일 급에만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게 해서 물류 관련된 부분에 대한 교육과정 범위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시험 일정 및 합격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시험 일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공부를 해 나가시고 scheduling을 잘 하셔서 여러분들을 꼭 합격에 맞게끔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시험 일정 일 년에 총 육 회 실시됩니다. 두 달에 한 번이에요. 두 달에 한 번 실시되기 때문에 상당히 기회가 많은 시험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번 시험 떨어지면 다음 시험 뭐 잘, 다음 시험에 잘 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요거 말고도 솔직히 자격증 여러분들 하실 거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 그 기회는 많은 시험이지만 좀 단기에 합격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그리고 이렇게 기어, 어, 이렇게 기회가 많은 시험 같은 경우는 한번 떨어지게 되면 오히려 또 자신감이 상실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나는 이번에도 안 되고 저번에도 안 되고 세 번 떨어졌네, 네 번 떨어졌네 이렇게 하면은 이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거의 이제 포기 상태에 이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단기 합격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오시면 되고요. 저 따라서 쭉쭉 따라오시면은 단기 합격 분명히 할 수 있으니까 자신감 있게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합격 기준은요. 일 급은 이론 삼십이 문항입니다. 인사만 삼십삼 문항으로 한 문항이 많고요. 그리고 실문 이십오 문항 전체 다 시뮬레이션이고요. 평균 칠십 점 이상이에요. 그래서 이론과 실무를 합친 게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 되는 부분이고요. 과락만 조심하세요. 과락은 육십 점. 각각 육십 점은 넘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 급 이론 이십 문항이고요. 실무 이십 문항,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 합니다. 그리고 과락은 사십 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과락만 잘 피하시면서 좀 이론이 좀 강하다 그러면 이론 쪽으로 조금 더 공부도 많이 하시고, 실무가 좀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어, 좀 실무 부분도 좀 연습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략적으로 합격선에 맞춰 들어가게끔 여러분들이 스케줄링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출제 유형 및 공부 방법이에요. 정말 얄미울 정도로 각 파트별로 정말 골고루 출제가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모든 뭐 책 한 권을 독파하겠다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왜냐하면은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 제가 얘기 드리는 중요한 포인트 되는 용어들 그리고 뭐 계산식들 이런 것들 말씀드리면 그거 위주로 공부하세요. 그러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시험가이드 및 수업 방식이에요. 자, 시험가이드 일단은 이론에서 점수를 좀 확보하라라고 일 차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실무 같은 경우는 컴퓨터 사양이 또 학교마다 각 시험장마다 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좀 많이 떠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뭐 오타 나오고 막 마우스 막 잘 안 눌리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론에서 좀 어, 점수를, 이론이 첫째 먼저 보기 때문에 이론에서 점수를 좀 확보하면 실무를 볼 때 조금 마음이 조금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론에서 점수를 좀 확보하라라는 걸 일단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기출문제 위주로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두 달에 한 번씩 시험이 나오는 자격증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게 고퀄리티의 시험 문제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은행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출문제 위주로 반드시 좀 공부를 하시고 적어도 삼 회차, 사 회차 정도는 꼭 풀어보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강조드릴게요. 그리고 실무 부분 전체에 시뮬레이션으로 실시되기 때문에요. 실무 부분 연습은 꼭 해보셔야 된다는 거 재차 재차 강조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수업 방식은 제가 이제 회사 경력이 좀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탄탄한 현역 경력을 바탕으로 또 예시라든가 사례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용어 같은 것도 처음 용어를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뭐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도 조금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최대한 어, 좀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단기 합격 목표라는 수업 방식이에요. 그래서 포인트 되는 것만 정말 딱딱딱 찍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제 강의 들으시면서 제가 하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은 반드시 좀 기억하고 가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험장 갈 때는요, 계산기 반드시 챙겨가세요. 기본형 계산기 챙겨가셔야 돼요. 공학용 계산기는 저장이 되기 때문에 요거 공학용 계산기 안 됩니다. 기본형 계산기 가져가시면 되고, 그리고 자, 이론 실무 모두 전산으로 실시되기 때문에요. 뭐 오엠알 카드로 이렇게 해서 별도 작성하거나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좀 컴퓨터 화면에 좀 익숙해지는 연습을 오히려 하시는 것도 좀 중요해요.
네, 그리고 이론과 실무 시험 중간에 쉬는 시간 오 분이 부여되어 있지만 이론에서 실무로 가는 그냥 좀 전환되는 그 시간뿐이기 때문에 별도 이동 시간 없어요. 화장실 못 갑니다. 그러니까 컨디션 조절 반드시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장 갈 때는 요 정도는 좀 기억을 하고 가셨으면 하고요. 저랑 같이 이제 즐겁게 강의를 듣고 단기에 합격을 하는 이제 수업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